까지가 주어지. 주어져. 그래서 after school은 뭐예요? 무슨 과후? 방과후가 되겠죠. The after school activities 하면 방과후 활동이 되겠네요. 그런데 어떠한 방과후 활동도 아까 우리 나왔죠? seem to 이거 어떻게 해석하라 그랬어요? 뭐뭐인 것 같다 라고 해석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뒤에 to 부정사 to suit 잘 나왔어요. To suit him. suit는 왜 우리 그 양복 입는 것도 수트라고 하잖아요. 몸에 딱 맞게 정장에 입는 거를 수트라고 하는데 동사로 여기서 잘 맞다, 딱 들어맞다 라는 뜻이고 suit him 그에게 잘 맞다, 딱 잘 맞다 라고 하고 자, 그에게 잘 맞는 것 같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에게 잘 맞는 것 같다. 그런데 문장의 앞에 no가 있어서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부정 붙이라 그랬죠. 하지 않다라고 부정 붙이라 그랬죠. 그럼 합쳐서 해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어떠한 방과 후 활동들도 그에게 적합한 것 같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석해야겠죠. 그러니까 방과후가 예를 들어서 우리는 뭐, 뭐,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뭐 뷰티 방과후도 있고, 디자인 방과후도 있고, 그 다음에 경영 방과후도 있고, 국영수 방과후도 있고, 유학반도 있고, 뭐, 뭐죠? 음악 저기, 저기 악기 부는 방과후도 있고, 심지어 한림관에서 이제 세팍타크로 방과후도 있고, 우리도 굉장히 방과후가 엄청 많은 학교잖아요. 이런 여러 가지 방과후 활동들이 있는데, 이 디에고 학생은 이 중에서 그 어떠한, any, 어떠한 그 방과후도 그 디에고 학생한테 잘 맞는 게, 어울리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No one이니까요. 그래서 부정의 의미로 해석을 잘 해주셔야 돼요. 여기 짧게 한번 하고 처음부터 다시 하고 그리고 넘어갈게요. 자, 집중해서 None of the after-school activities, 어떠한 방과 후 활동들도 seemed to suit him, 그에게 적합한 것 같지 않았습니다. 않았습니다. 자, 처음부터 그는 그의 수업들을 굉장히 힘겨워했습니다. 그리고요, 그 수업도 힘들지만 어떠한 방과 후 활동도 그에게 적합하게 맞는 것이, 적합한 것이, 인 것 같은 것이 없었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학교 생활이 굉장히 힘들겠죠. 수업도 겨우겨우 따라가 힘겨워. 방과 활동도 나한테 맞는 게 하나도 없어. 그러면 좀 힘이 들겠죠. 아무래도 이 디에고 학생의 지금 현재 상황이었어요. He was neither strong nor athletic. Neither A 구문 nor B.
Neither A nor B 이런 거 세트 표현으로 외우세요. Neither A nor B. 그래서 A와 B에 들어가는 이런 문법적인 형태 역시 똑같이 세트로 맞춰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strong이라는 형용사, 그래서 athletic이라는 형용사 잘 쓰였고요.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이거 아시죠? Either, either A or B라는 표현, 세트 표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연관해서 같이 외우세요. 요거랑 요거랑 같이 연관해서. 자, 일단 either A or B 하면은요. 해석을 어떻게? A 또는 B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A 또는 B인 거예요. A나 B 둘 중에 하나를 체크하라는 얘기죠. A 또는 B. 그죠? 그런데 자, neither과 nor는요. 여기다가 not이 붙은 거예요. No, not, no라는 그런 어떤 부정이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not either A, not or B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neither, 그러니까 A도 아니고 B도 아닌이라고 해석해 주셔야 돼요. A도 아니고 B도 아닌, 즉 A, B 둘 다 아닌. 미안해요, 여러분. <laughs> 다음번에는 종소리가 안 들어가게끔 시간을 잘 맞춰볼게요. 다시 자, neither A nor B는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A도 아니고 B도 아닌, A, B 둘 다 아닌이라고 해야 돼요. 아까 either A or B는 어떻게 해석했어요? A 또는 B 둘 중에 하나였다면 neither A nor B는 어떻게? A와 B 둘 다 아닌. 그래서 외우셔야 됩니다. Neither strong nor athletic. Strong 하면 뭐예요? 강한, 강력한, 강인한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athletic 하면은 athletic 하면 이렇게 신체적인 조건이 좋은, 아주 체격이 좋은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몸이 되게 체격이 되게 좋은, 탄탄한 이런 뜻인데 지금 둘 다 이란 얘기예요. 둘 중에 하나란 얘기예요. 둘 다 아니란 얘기예요. 둘 다 아니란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그 디에고 학생은 he, 그 디에고 학생은요. 강하지도 않고 그다음에 체격이 좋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얘기죠. 몸이 부실해. 그죠? 약한 거예요. 강하지도 않고 신체적인 요건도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라고 했어요. On the rock, rugby field까지 끊고요. Rugby.
어, 럭비 그 들판, 럭, 럭비 운동장이죠. 그래서 럭비 운동장에서, 그래서 럭비 경기장에서 끊고 럭비 경기장에서 nobody passed the ball to him까지 끊고 여러분 or 보이세요? 이거 무슨 접속사라고 알려드렸었죠? 무슨 접속사? 등위 접속사. 이렇게 and처럼 이렇게 등위 접속사인데 뜻이 다르죠. and는 그리고라면 or는 어떻게 해석해요? 또는 이라고 해석하고 이 앞뒤에 병렬 구조를 맞춰야 되는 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시제가 쓰인 동사 하나, 여기서도 동, 시제가 쓰인 동사 하나, 콤마에서 끊고 가볼게요. 자, 럭비 경기장에서 nobody, 이것도 nobody니까 문장의 주어에 no가 붙었으니까 어떠한 누구도 뭐뭐하지 않다라고 해석해 주셔야 돼요. 아무도, 누구, 누구도 뭐뭐 해주지 않다라고 부정으로 해석해 주셔야 돼요. 않다. Nobody passed the ball. Pass, 패스하는 거죠. 무엇을? The ball, 그 볼, 공을 to him, 그에게. 그가 누구예요? 디에고. 어떠한 누구도 디에고에게 공을 패스를 해줬어요? 안 해줬어요? 패스해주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셔야겠죠. 어, 그러니까 이 친구는 좀 몸도 약하고, 어, 뭔가 지금 잘 적응도 안 되고 막 그러니까 친구들이 이 디에고 학생한테 패스를 안 해줘요. 그죠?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에게, 디에고에게 그 공을 패스해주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패스해주지 않았어요. 혹은 또는 involved him in the game까지 끊고요. involve 하면은 연관시키다, 연루시키다 이런 뜻이고, 음, 여기서는 이제 아무래도 이게 게임이니까 끼워주다, 이 안에 이 게임에 이렇게 끼워주다 이런 뜻이죠. 근데 in the game, 게임에 그를, 역시 디에고를 끼워줬단 얘기예요? 안 끼워줬단 얘기예요? 지금 이 않다라는 것이 여러분, 여기 지금 얘가 nobody가 주어잖아요. 이 동사가 하나, 동사가 두 개가 지금 연결이 된 거잖아요. 병렬 구조로. 그러니까 이 주어가 여기에도 영향을 미치고 여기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라서 당연히 않다라는 걸 여기도 붙여주셔야 돼요. 해석을 하면 어떠한 누구도 그를, 즉 디에고를 게임에 이렇게 끼워주지 않았습니다. 라고 않다라는 얘기를 꼭 여기도 연결. 자, 그러면 여기까지 다시, 여기까지만 다시 볼게요. 럭비 경기장에서 아무도 그에게 공을 패스해주지 않았어요. 혹은 게임에 그를 끼워주지 않았어요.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보면 그런데 뒤에 보면 except, except 하면 뭐뭐를 제외하고 이런 뜻이죠. 예외적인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 Except 무엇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뭐 어떤 상황만 제외하고 except to make fun of him. Make fun of 하면은 요거 표현으로 외우세요. Make fun of 하면은 누구누구를 놀리다 이런 뜻입니다. Make fun of는 이렇게 왜 누, 누구 누구는 뭐뭐래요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애들 놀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그겁니다. Make fun of. 그래서 그를 이 디에고를 놀리 놀릴 때를 놀릴 때를 제외하고는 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를 놀릴 때를 제외하고는 어떠한 누구도 아무도 그를 패스한테 패스를 해주지도 않고 게임에 끼워주지도 않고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럭비 게임을 할 때요. 그러니까 얼마나 좀 소외감을 느끼고 지금 디에고가 학교 생활도 되게 힘겹게 지금 겨우겨우 하고 있는데 심지어 교우 관계에서도 이렇게 좀 어려움을 겪고 있죠. 그래서 디에고 학생에 대한 그러한 지금 설명이 좀 소개 부분이 지금 이 여기에 나왔네요. 다음 시간에 그 다음 페이지 내용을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